심사위원들, 부산국제영화제 정상화 기뻐, 한 목소리, 부산는 연합뉴스, 이종민 기자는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뉴커런츠 부문 김홍준 심사위원장은 오일, 다양한 분야 전문가들이 심사위원에 포진한 만큼 흥미로운 결과를 기대한다, 고 말했다. 부산국제영화제 뉴커런츠 심사위원장 김홍준 감독, 부산는 연합뉴스, 강민지 기자는 오일 오전 부산 해운대구 신세계 센텀시티점에 서 열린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뉴커런츠 심사위원 기자회견에서 뉴커런츠 심사위원장인 김홍준 감독이 인사말을 하고 있다. 엠제이케이에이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그는 이날 오전 해운대 신세계백화점 문화홀에서 기자 회견을 열어 아시아 영화 경쟁 부문인 뉴커런츠 심사 기준과 방향 등을 설명했다. 올해 뉴커런츠 부문에는 김보라 감독의 벌새 등 모두 십 편의 영화가 본선에 올랐다. 나라별로는 대한민국 삼 편, 중국 이 편, 이란, 일본, 스리랑카, 키르기스스탄 각 일 편 등이다. 부산국제영화제 뉴커런츠 심사위원, 부산는 연합뉴스, 강민지 기자는 오일 오전 부산 해운대구 신세계센텀시티점에서 열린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뉴커런츠 심사위원 기자회견에서 전양준 집행 위원장, 왼쪽부터 배우 라비나 미테브스카, 프로듀서 신한순, 뉴커런츠 심사위원장인 감독 김홍준, 배우 쿠니무라준, 시드니 영화제 심사위원장 나센 무들리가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 엠제이케이에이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심사위원은 홍콩의 신한순, 프로듀서, 마케도니아의 라비나 디테브스카, 배우, 프로듀서, 남아프리카의 나센 무들리, 시드니 영화제 심사위원장, 일본의 쿠니무라준, 배우 등 다섯 명이다. 김 위원장은 다양한 분야의 위원들을 모아둔 이유가 있다. 심사에는 우리나라 대학 수능처럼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다. 며 다양한 분야 전문가들 위 시선에서 치열한 논의가 이뤄지면 흥미로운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본다. 고 말했다. 그는 또 심사위원장의 역할에 대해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보다는 객관적인 정보 전달, 영화제와 관객 사이의 소통 매개 역할 등이 될 것이라며 다양한 개성의 전문가들이 심사하는 만큼 흥미롭고 설득력 있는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한다. 고 덧붙였다.
기자회견에서 심사위원들은 하나같이 부산영화제의 정상화를 반겼다. 질문 듣는 신한순, 부산는 연합뉴스, 강민지 기자는 오일 오전 부산 해운대구 신세계센텀시티점에서 열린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뉴커런츠 심사위원 기자회견에서 홍콩 출신 프로듀서 신한순이 취재진의 질문을 듣고 있다. 엠제이케이에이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신한순 위원은 지난 몇 년간 어려움을 겪은 부산영화제를 보고 마음이 안 좋았다. 정상화가 이뤄진 것을 보고 기뻤다. 며 어제 개막식은 근래 들어 최고의 개막식이었다. 고 평가했다. 나센 무드리 위원은 부산영화제가 어려운 시기를 보낸 것으로 안다. 개막식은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정상화된 것을 보니 기쁘다. 고 말했다. 인사말하는 나센 무들리, 부산는 연합뉴스, 강민지 기자는 오일 오전 부산 해운대구 신세계센텀시티점에서 열린 제이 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뉴커런츠 심사위원 기자회견에서 나센 무들리 시드니 영화제 집행위원장이 인사말을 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오일 엠제이케이에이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영화 곡성에 출연해 우리에게 익숙한 일본의 쿠니무라 준 씨는 돌아와서 기쁘다. 이번에는 심사위원으로 와서 부담되지만 새로운 재능의 감독을 발굴하는 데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고 말했다. 그는 제주에서 열리는 국제관함식에 일본 자위대가 전범기인 욱일기를 게양하고 오는 데 대해 배우로서 어떤 입장인가라는 질문을 받고 개인으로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한다. 고 말했다. 자위함 욱일기 관련 질문 듣는 쿠니무라 준, 부산는 연합뉴스, 강민지 기자는 오일 오전 부산 해운대구 신세계센텀시티점에서 열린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뉴커런츠 심사위원 기자회견에서 일본 배우 쿠니무라 준이 취재진으로부터 이천십팔 대한민국 해군 국제관함식 해상사열에 참가하는 일본 해상자위함의 욱일기 게양과 관련한 질문을 받고 있다. 엠제이케이에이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엘제이엠 칠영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오일 십삼 시 십이 분 송고.